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백정현이 시범경기 첫 등판에서 무실점 투구를 펼친 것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겼겠네요. 특히 첫 등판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다는 것은 시즌을 준비하는 데 있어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가 올 시즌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되네요. 이번 등판에서 어떤 구종이나 변화구가 인상적이었나요? 백정현의 시범경기 첫 등판에서 무실점 기록은 정말 인상적이네요. 3이닝 동안 1피안타, 3볼넷, 1탈 3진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고 총 투구수 61개 중 38개가 스트라이크였다는 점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특히 다양한 구종을 섞어 던지며 141km의 최고 구속을 기록한 것도 눈에 띄네요. 커브, 슬라이더, 포크볼 등 다양한 구종을 활용하면서 타자들을 잘 상대한 것이 이번 등판의 큰 강점으로 보입니다. 백정현이 시즌에 들어가서도 이와 같은 투구를 이어간다면 삼성 라이온즈의 마운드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즌 준비가 잘 되고 있는 것 같네요. 백정현이 1회에 박지환의 볼넷과 도루로 무사 2루 상황에 몰렸지만 침착하게 위기를 넘긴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박성한을 3루수 파울 플라이로 처리한 후 최정에게 볼넷을 허용했지만 여전히 무사 2명이 득점권에 있었고 그 상황에서 길레르모 에레디아와 고명준을 차례로 파울 플라이와 삼진으로 잡아내며 실점 없이 이닝을 마친 것은 정말 훌륭한 피칭이었습니다. 이렇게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중요한 타자를 잘 처리한 점이 백정현의 안정성을 잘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 정도의 집중력과 제구력을 바탕으로 올 시즌에도 좋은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백정현이 2회에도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갔네요. 선두 타자 한유섬을 2루 땅볼로 처리한 후 오태곤에게 볼넷을 허용했지만 이후 김성현과 조형우를 내야 땅볼로 처리하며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한 점은 정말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볼넷을 내주긴 했지만 이어지는 타자들을 빠르게 처리하며 위기를 잘 넘겼고 특히 내야 땅볼로 타자들을 유도하는 능력이 돋보였습니다. 이런 안정적인 피칭은 시즌 준비에 큰 도움이 될 거고 백정현이 올 시즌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백정현은 3회에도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갔네요. 1사 후 박성한에게 2루타를 허용했지만 이후 최정과 길레르모 에레디아를 중견수 뜬공으로 처리하며 실점 없이 3이닝을 마쳤습니다. 특히 박성한에게 허용한 2루타는 아쉽지만 그 이후 집중력을 잃지 않고 2명의 강타자를 잘 처리한 점이 돋보입니다. 시범경기 첫 등판에서 무실점 3이닝을 기록한 백정현은 몸 상태에 큰 문제는 없었고 좋았을 때 모습과 비교하면 60에서 70% 수준이라고 말했는데 아직 컨디션이 완벽하지 않다고 해도 이 정도의 성과를 낸 것만으로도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시즌이 다가올수록 더욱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드네요. 백정현은 경기 초반 다소 제구가 흔들렸지만 그 후 차분하게 마음을 가다듬고 신중하게 던지면서 위기를 잘 극복했네요. 초반에 제구가 조금 흔들렸는데 다시 차분히 마음먹고 신중하게 던지려고 했다는 그의 말처럼 자신의 투구에 대한 냉철한 분석과 조정을 통해 경기를 풀어나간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또한 코치와의 논의 후 보완할 부분을 수정하고 대처한 점에서 팀워크와 자신감을 엿볼 수 있네요. 이처럼 경험과 노련미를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백정현의 모습은 시즌 중에도 중요한 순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직 100% 컨디션은 아니지만 점점 더 완벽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백정현은 올 시즌 선발 자원으로 분류되면서 더욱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에 충실하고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최선을 다해 올 시즌을 준비하겠다 는 그의 말에서 투수로서의 자기관리와 준비 과정에 대한 강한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선발 투수로서의 역할을 맡는다면 그만큼 매 이닝마다 중요한 순간들이 많겠지만 그의 안정적인 피칭 스타일과 냉철한 마운드 운영 능력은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그의 꾸준한 준비와 성실함이 올 시즌 삼성 라이온즈에 중요한 기여를 할 것으로 보이네요. 백정현이 선발로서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기대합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SSG 랜더스를 7대 0으로 제압하며 시범경기 첫 승을 거둔 것은 정말 좋은 시작이네요. 특히 선발 백정현을 비롯해 김대호, 송은범, 이승현, 김재윤이 모두 무실점으로 합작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투수진이 모두 실점을 허용하지 않고 경기를 마친 것은 매우 인상적이며 팀의 마운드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준 좋은 사례입니다. 백정현이 첫 등판에서 좋은 피칭을 보여준 데 이어 다른 투수들도 좋은 호투를 이어가며 팀 분위기를 끌어올린 것 같습니다. 삼성의 마운드가 강력한 모습을 계속 보여준다면 올 시즌 기대가 더욱 커질 것 같네요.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도 정말 빛나네요. 박병호가 선제 투런 홈런을 쏘아 올리며 경기를 앞서 나가게 만들었고 리드오프 김지찬은 2안타 2타점 2득점으로 만점 활약을 펼쳐 팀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특히 김지찬의 활약은 공격의 흐름을 이끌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이재현은 3루타를 포함해 3안타 경기를 펼치며 타선의 중심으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처럼 타자들이 고루 활약하며 공격력이 폭발한 덕분에 시범경기 첫 승을 거두는 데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삼성의 타선이 이렇게 고르게 살아난다면 올 시즌에 좋은 성적을 낼 가능성이 더욱 커 보입니다. 박진만 감독의 말처럼 이번 경기에서 투수진이 모두 제 역할을 해준 것이 큰 승리의 요인이었네요. 백정현을 비롯한 투수들이 모두 무실점으로 경기를 이끌어갔고 타자들도 박병호, 김지찬, 이재현 등의 활약으로 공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감독은 타격 페이스가 전반적으로 올라오고 있다고 평가하면서도 시범 경기 동안 계속해서 끌어올려야 할 부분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시범 경기는 시즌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간인 만큼 팀이 모든 부분에서 점차 더 나아지도록 집중할 필요가 있겠죠. 감독의 말처럼 타격과 투구 모두 계속해서 조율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시즌 개막전에 완벽한 상태에 이를 수 있을 것입니다. 박진만 감독은 두 번째 투수로 등판한 김대호에게도 칭찬을 아끼지 않았네요. 김대호가 긴 이닝을 잘 막아주면서 마운드 운용이 원활해졌다는 말에서 그의 중요한 역할을 강조한 것 같습니다. 긴 이닝을 소화하면서 실점을 허용하지 않고 경기를 안정시키는 투수의 역할은 팀의 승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김대호가 그 역할을 잘 해내며 마운드의 균형을 맞추는 데 기여한 것이 이번 승리의 또 다른 중요한 포인트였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투수들이 좋은 연쇄 반응을 일으키면서 경기를 이어갔다는 점에서 삼성의 마운드가 점차 안정감을 더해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가 될 것입니다. 박진만 감독은 박병호의 선제 투런 홈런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려내요. 비교적 이른 시점에 시범경기 첫 홈런을 쳤다 하는 언급은 박병호의 경기 감각이 빠르게 회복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시범 경기에서 홈런을 치며 자신감을 얻었을 박병호가 시즌 개막까지 좋은 타격감을 이어가기를 기대하는 감독의 마음이 엿보입니다. 또한 김지찬에 대해서도 컨디션이 좋아 보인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지찬은 리드오프 역할을 맡고 있으며 그의 활약이 계속 이어진다면 삼성 타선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독은 개막까지 김지찬의 컨디션이 유지되기를 바란다고 하며 그가 시즌 초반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병호와 김지찬 모두 중요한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만큼 두 선수의 좋은 컨디션이 시즌 전반기에 큰 자산이 될 것 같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